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한 달에 두 분께 이십오만 원씩 현금 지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구독.
우리 팀은 똑같잖아. 너 탑 첼카드에 서포 첼카드, 나도 탑 첼카드에 서포 첼카드고 원딜 실버로 썼고.
아, 그런가?
마스터는 절대 못 쓸걸? 미드?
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
미드 마스터 오십 점인데 오십 점 먹고 들어가면은
아, 하긴 근데.
정글을 플레이 이하나 골드 정도로 구해야 될걸? 그래서 마스터 다이아는 절대 안 되고, 하여튼 뭐 재밌을 거야.
음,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절대 않겠지.
어, 근데 나도 이번 멸망전은 내려놨어.
아, 그래? 나랑 비슷하네.
어, 아니야.
난 내려놓지 않았어. 민규, 민규를 약간 믿고 있어.
만기야, 왜 내려놨어?
아니, 나 지금 갱플, 우르곳, 아트록스 이거 세 개밖에 못 하는데, 결국 이거 밴당하면 뭐가 없어가지고, 탱탱이보다 내가 챔프, 챔프폭 낮을걸, 지금?
정리라도 해봐.
난 되게 많은데 지금.
신경을 쓰기도 보는 거.
어, 너, 아, 아칼리, 아트록스, 리븐, 이렐, 최소 네 개잖아.
어,
아, 탱탱이 피오라는 시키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어, 살짝, <laughs> 살짝
우왕와우황황아 아이고
지켜야 할
봤는데,
여기서 뭉게뭉게님 열 개 감사합니다.
규칙은 단 하나. 적을 살려보내지
근데 저희 지신 거 같은데 더 줘요.
어, 나 사이온도 할 줄 알긴 하는데 지금 좋지가 않아, 별로.
나대시는 이번에 무조건 우승이라고 하던데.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응.
후! 카탱탱! 와, 나 무빙 지리네.
탱탱아 심심해?
어.
어. <laughs> 다른 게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어, 근데 멸망전이 십사 일이니까, 아, 이게 고민되는 게 점수를 올려야 될지 챔프폭을 늘려야 될지 지금 고민 중이야.
고민, 고민되지. 나랑 비슷하네.
어, 아니 근데 그게 웬, 엔간해야 되는데 점수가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근데 만기야, 어차피 너 챔프폭은 충분해.
챔피언 만기가 되게 충분해.
너한테 밴카드,
만기 챔피언 좁아.
겉모습이 위협적이어도 진심은 위협적인 법이겠지.
뭔 소리야. 만기, 솔직히 다 된데도 올라프로 게임 부술 수 있잖아.
<laughs> 진짜 만기가 올라프면
아, 올라프.
어, 어,
나 피오라도 이길 자신 있어. 거짓말 안 치고.
히든 카드.
아니 근데 너무, 너무 구려, 근데 올라프가.
그러니까 피, 올라프가 후픽이면은 괜찮거든?
차가운 강철과 목표.
상대 보고 알 수 있으면.
이건
근데 만기가 세개 밴하면 올라프 할 걸 아는 상태에서 그렇게 해버리면은 진짜 할만할 것 같은데.
어,
뭔지 알지 만기야? 너는 알걸? 탑이니까.
음, 어.
약간 막 쟤가 말했잖아. 피오라 이런 거에 되게 약해, 올라프가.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내가 못해도 되게 할만한 정도니까.
근데
나이스 자신.
이번 멸망전에 만기만한 탑 있나?
이 통제하지 못했어.
저기 있잖아.
거의 비비,
난
탱탱이, 탱탱이.
비빌만한 애가 탱탱이밖에 없지 않아?
아, 형, 만기를 어디다 비벼. 지금 맞닥이 칠십 점짜리를 어디 탱탱이한테 비벼.
아, 그런가? 탱탱이 지금 삼백 점이지?
어, 어, 나 칠십 점이야, 형.
너 본캐 체리잖아, 근데. 오케이.
나 부캐, 부캐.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하네.
아니, 근데 부캐도 돌리면 없어.
그래, 만기야. 자신감을 찾아. 너 챌린저라고.
어, 어.
근데 세체, 세체뽀는 뽀삐 밴하면 되잖아.
어, 근데 세체폰이 진짜 잘하는데, 진짜 잘하는데, 걔는 뽑기 배나무니.
와! 존나 잘해, 나.
어, 근데 세체포 진짜 잘하는데 그 뽀삐를 진짜 잘하는 거지.
음,
다른 건 하는 거 못 봤어.
아니, 대체뽀랑 할 때 그냥 뽀삐하고 레넥톤만 밴하면 돼.
아, 레네가고 뽀삐해?
어, 뽀, 레넥톤도 좀 해.
자, 장실 좀.
그냥 진짜, 그냥 밴 해버리면 돼.
날 맡겼다. 뭐, 용도는 가상하네.
그냥 우리, 우리 팀은 내가 어차피 내가 독재할 거기 때문에, 그 뭐야. 만기 나오면은 그냥 만기 갱플 아트록스 우르, 우르고 밴할 거고.
야, 탱탱아.
어?
나 근데 좀 게임 이기는 거 까먹은 것 같아.
적도 많고 칼 쓸 일도 많네.
난,
만기 그 저주가 진짜 있는 것 같아. 지금 그 저주가 나한테 걸리는 느낌이거든?
아, 만기 빨리 약간 찾아야 될 텐데.
탱탱아, 나도 십사 연패 하러 간다.
맛있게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왜 그래, 형? 둘 다 잘하잖아. 막, 형, 악시형 요즘에 좀 올랐는데, 쟤 되게.
아니야, 근데 왜, 왜, 왜.
아, 진짜 내가 엠버는 이겼는데.
멤버는 근데 진짜 솔직히 이번 판에 이길 만하다.
어, 근데 이런 판을 내가 다 졌거든.
올, 근데 올라프 <laughs> 아이디 뭐지?
와.
올 때 모구모구야. 내 그 부캐도 모구인데.
바보가 아니라면 겁좀 먹었을걸.
아, 우리 미드 담원 쇼메이커인데.
에이, 이러면 이길 만하, 담원 얘네 미드 정글 겁나 잘하던데?
진짜. 어,
잘해, 잘해.
얘네한테 점수 많이 빨려.
쇼메이커는 진짜 잘해.
맞지, 맞지. 얘네 잘해, 둘이.
어, 얘네 잘해.
이번 판 진짜 이길 만하다. 야, 만기야, 이번 판 지면 접자, 그냥 롤.
나는 이번 판,
어, <laughs> 어? 야, 내 생계,
그 정도야?
난 이런 상황이 좋아.
생계인데, 이거는?
그런 거.
이 판이겠다. 나이스.
어.
저는 벌써 이겼습니다. 칠 분인데. 여러분. top은 이렇게 이기는 것 같아요. 예.
야, 탱탱아, 니 완전 지금 연승 구간 있는 건데?
아, 근데 나가 top을 다 이기는데?
약점 없는 사람은 없어.
지금, 지금 나 아칼, 저거 카밀 top 솔킬 세 번 땄어.
그건
오 승 이십사, 나 오 승 이십사 패야, 지금?
<laughs> 오 승 이십사 패.
와.
<laughs> 내전적 같다.
그림자의 광인의 어머니 중
아니, 근데 나, 나 진짜 잘했어, 얘들아. 뭔 정신을 차려.
아이, 그럴 수 있어.
맨날, 맨날 정신 차리고 하는데,
만개야, 근데 거기 구간 해롭다.
어, 어?
마스터, 마스터 하위 구간 다이아 일만 나고.
아니야. 근데 지금 내가 이 캐릭이 칠, 칠 계정이라서 로프 잡혀.
음,
그럼 다행이고.
뭐야, 제이스 왜 미니언 일 킬이냐? 와드 먹었나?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건
와, 씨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탑 크다.
바텀, 그냥 이거 비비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못 피했어. 너무 아깝다. 나 마이크 좀 끄자. 미쳤네, 이 새끼.
살 중입니다.
한 명에 한 명씩 빠르고 확실하게.
다음엔 이 킬 챙겨 놓을 테니까 좀 오십시오. 아, 근데 공 있었으면은 더블 킬인데.
내 방식대로 할 거야. 신속하고 무자비하게. 어서 덤벼.
학살 중입니다.
내가 일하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야.
아, 텔 있네. 개꿀이다.
나 여기 있어. 이제는 누구의 뜻도 받지 않아. 절대.
우왕와우황황아 아이고 여기서 몽개몽개님 백이 개 감사합니다.
뭉게뭉게님! 감사드립니다. 백이 개.
근데 더 있으신 거 같은데 더 줘요. 요새 움직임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 같아.
아, 그래?
<laughs> 어딜 도망가느냐 임마.
마법처럼 헤쳐나가는 게 아니야.
형 아칼리야 이 개새끼야. 아! 으! 어, 씨에스 왜이래.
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소용이야.
가라 헤카리몬! 몸통 박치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역시 포켓몬 잘하는구만. 궁극기 공포. 오케이. Nice double kill.
더블 킬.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Nice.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집 갔어, 집 갔어.
인간의 몸엔 급속 삼백 군데. 그걸 다 방어할 수는 없지.
전령 먹을 것 같은데 전령 한번 뛰어봅시다. 이거 얘네 전령 먹고 있을 것 같아. 이 판 이기면 마이 삼백 점 구간 넘긴다.
규칙에 얽매이지 마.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라지.
아, 근데 전령 먹는 거 알았는데 내가 라인을 욕심내버렸다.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 적을 살려보내지 않는다.
대포 라인이라서 놓치기 너무 싫었어. 솔직히 막으러 갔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
<laughs> 어디서 이로 들어오느냐! 개자석아. 형 아칼리 아칼리 임마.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들어오면 죽어야지. 이런 판은 우리 뱅 형님을 솔직히 말해서 일초컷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아, 주말 순삭당했네. 아, 그러니까 내 방송 보면 안 좋은 점이 저거야. 주말 순삭당해. 잠시 탱탱이 방송 볼까? 해가지고 들어오면은 벌써 주말 거의 끝나라고 하니까. 그거는 솔직히 맞아. 단점이지. 내 방송 유일한 단점이 그건데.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토요일에 딱 켰는데 일요일이야 벌써. 아, 주말 미안하다. 주말 뺏어가지고. 어쩔 수 없다. 안 봐야겠다. 그 이제 그것도 단점이야. 안 봐야겠다 하고 주말 순삭당하니까 안 보려고 해도 생각이 나.
넌 혼자 다녀. 그 편이 모두에겐 나을걸?
전 여자친구처럼 와가지고 이제 딱 와가지고 보게 되지.
이 주말 줄 순 없지만 다음 주 주말이 있으니까 기운 내자고 우리 다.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위협적인 게 좋겠지.
죽었네. 오! 살면 얼마? 살면 얼마 줄까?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총검이 십사 분에 나왔으면 이제 뭐 공 돌 때마다 일 킬 딴다 보면 돼요. 이 렙 공도 찍었겠다. 구십 초마다 일 킬씩 땄을 거야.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먹었을걸.
오. 퍼블타워 아니지 저거? 헉! 저 리시 퍼블타워 했어? 아, 타워 아직 아무데도 안 나갔구나. 와, 전령 스노우볼 퍼블타워까지 올라왔다.
기회가 오면
개열받네.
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하거든.
약했어야 되는데. 아, 오늘 삼 연패로 시작했는데 다시 사 연승 한다. 개꿀이다. 소통하니까 퍼블타워 먹겠다고?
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아니야, 그것 때문 아니야. 내가 아까 전령 먹을 때 빼, 견제 가가지고 못 먹게 했어야 되는데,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 해서 그래. 미니언 먹을 때 E 쓰냐 혹시?
충분하게
아, 안 쓰면 그냥 죽어라. <laughs> 끝까지 쓰네. 귀엽잖아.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절대.
아, 근데 아칼리 안 좋은 점은 그게 있어요. 괜찮은데 골렘 같은 거 먹는 게 되게 힘들어. jungling이나 오브젝트가 먹기 힘들어서 유리할 때 바론 치는 것도 좀 힘들고, 그 다음에 정글 이거 빼먹기도 진짜 힘들어요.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원래 유리할 때 이렇게 사용 쳐가지고 먹어야 되거든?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어.
어, 근데 바위가 지금 되게 약하네. 원래 이거 골렘 먹기 힘든데 세네 번 써야 되는데 Q 돌리면서 지금 얘가 거의 리신이 바위게 안, 이거 골렘 안 먹었나봐. 잘 죽는다.
차가운 강철과 목표. 이거면 충분해.
지금 별로 안 먹어서 그래 리신이. 아, 진짜로. 원래 정글 뭐 계속 안 먹고 놔두면 존나 약해서 잘 죽어요. 정글 모드 시간 가면 갈수록 세지거든요. 레벨 높아지고 그래가지고. 정글 몹에도 레벨이 있어.
적도 많고 갈등도 많고.
까비. 어, 정글 모드 레벨이 있어. 정글 가면 갈수록 세죠? 바위게나 이런 거 먹는 것도 힘들고.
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
아, 이 캐릭 하면 잘 이기지. 솔직히 내가 아칼리 존나 잘해가지고 라인전은 다 이기고 들어가면 잘 안 지지. 어, 근데 우리 팀 bottom 뭐 둘이 터질 줄 알았는데 백님 원딜 존나 잘하니까. 어?
약점 없는 사람은
더블 킬! 백님! 죽으십시오! 찍으로 죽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찍!
평타 Q?
결국은
평타? <laughs> 아이씨, E를 뒤로 썼는데 앞으로 써가지고 놀랬잖아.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시가 달려라!
그림자의 사람의 어머니지만
부스 써라! 아, 저거 너무 느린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카멜 신났네? 아, 지금 뭐 파티하는, 하, 파티하네?
난 제약 같은 거 정말 못 참아.
아칼리도 미드하는 게 블루 먹으면 좋긴 해, 진짜 확실히. 지력이 빨리 올라서. 근데 솔직히 top보다는, 아, 미드보다는 top이 라인전 이기기도 쉽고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훨씬.
한 명.
레드 먹는 거 보여줄까? 안 죽을걸. 레드는 계속 죽였으니까.
확실하게.
먹으면 존나 오래 걸려요. 근데 원래 이 정도로 잘 크고 칠 킬 일 데스에 막 리븐 같은 거면 그냥 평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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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하면서 다 잡는데.
모든 시대에 당신을
적을 처치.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
Bottom 가자! 아, 근데 야, 오늘따라 근데 용이 되게 운이 좋다? 이길 때 원래 그 롤의 법칙 알죠? 이길 때 불용 잘 안 나오는 거. 솔직히 우리 팀 이기고 있으면은 맨날 바다용에 바람용 나오고 막 이지랄인데, 오늘 이기고 있을 때 계속 불용이 나와주는데?
내가 일하는 건
불용 세 번째야 또. 전판도 불용 세 개 먹었는데. 개꿀인데? 법칙을 깨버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길 때 바다용에 지면은 적, 적팀 불용
아군이 당했습니다.
때가 왔군.
나오는 게 롤의 진리인데.
해보실까?
법칙인데. 와, 세다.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
아칼리 Q에 이제 원거리 미니언 한 방에 죽을 때가 제일 좋아요. 라인 클리어가 빨라져서 두 번 쓰면 힘들거든. 어, 백님 bottom 왔다. 들어가고 싶다. 너무 들어갈까?
이런 실력으로 나한테 덤비는 거야?
더블 킬! 후! 죽어야 된다. 야, 하나 없다. 백님이랑 서포터 보듀 더블 킬 해버렸으니 너무 기분 좋아요.
적을 당했,
아, 김어디. 와, 더블 킬 어떻게 방어를 씹어주냐? 버그 아니야 저거? 던진다, 우리 던진다. 아, 꿀탱탱이냐? 어, 글로 민다고? 어, 피했다. 살았다. 그냥 알리가 죽었죠? 잘 가세요, 알리씨. 태생님 좋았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이거 아트록스 괜히 더블 써주러 왔다가 뒤지는 거 아니겠지?
이 판 초식에 있으면 좋아요. 존냐 갈 거야. 왜냐면 이제 라이즈 속박당했을 때 존냐로 씹을 수 있고, 스턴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카밀 궁 당했을 때도 안에 갇혔을 때 존냐 쓰면 되고, 바로스 궁도 속박이라서 존냐 쓸 수 있고, 브라움 스턴도 삼 스택에 존냐 쓸 수 있고, 진짜 존냐가 이번 판에 되게 많은 걸 해줄 거야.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신속하게 보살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맡겼다고?
<laughs>
용기는 가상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냐 딱 은신 딱 쓰고, 딱 쓰고.
난 혼자가 아니야. 그뿐.
아, 공이 끝났다. 아,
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소용이야.
안녕하세요. 총검찍? 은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사라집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간의 몸엔 급소가 삼백 군데가 넘어.
아칼리 어려워 보이지만 조금만 하면 쉽던데.
그걸 다 방어.
나 되게 숙련도 빨리 올렸어. 솔직히 아트록스가 더 어려웠던 것 같은데. 되게 생각보다 쉬운 챔피언인데. 해보세요. 안 해보신 분들. 어려워 보여서 안 하시는 분들 하면은 되게 쉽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진짜로. 아트록스는 막 이십 판에서 막 승률 겨우 끌어올렸는데, 아, 아칼리는 열 판도 안 되게 바로 그냥 잘하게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못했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돼버렸어. 진짜 아칼리도 유통기한 있는 챔피언이라서 라인전에서 갱당해서 말리거나 이렇게 하면은 이기기 되게 어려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규칙에 얽매이지 마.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라고.
아, 저기 전부 방템만 가네. 이런 판이 진짜 개꿀이야. 솔직히 미드 아트록스 에이디고 정글 헤카림이고 막 얘도 카이사 에이디니까 거의 근데 에이피가 많긴 한데 에이디딜로 갈 수도 있거든? 그래서 뭐 닌신을 많이 갔는데 저러면 이제 아칼리가 미쳐 날뛰지.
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 적을 살려보내지 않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어차피 아칼리가 좋은 챔피언이면 너프 먹을 거고, 너프 먹을 것 같으면 빨리 꿀 빨면 되고, 꿀 빨고 나도 뭐 너프 먹을 수도 있고 너프 안 먹을 수도 있겠지만 시즈 박아야지.
겉모습이 위협적이면 진심이 위협적인
근데 너프를 안 먹을 수도 있, 있는 게 전체 승률에서 오십 퍼센트가 아직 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인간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Good.
넌 이런 상황.
좋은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친구나 사귀려고 온
이제. 아, 땀은 너무 쉽네, 게임. 아. 꿀탱탱 승리!
아이.
꿀탱탱 승리!
야, 탱탱아. 탱탱아.
예.
만기 십사 연패 끊었다.
꿀탱탱 딜량 일 등!